네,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저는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해 있는 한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랜만에 촬영을 나왔습니다. 근 2개월 동안 코로나 때문에 의뢰인들을 만나 뵙지 못하다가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서 드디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만나 뵙게 될 저희 의뢰인은 에스테틱 업무에 종사하시는 분으로서 면허가 반드시 필요한 분이었습니다. 구제가 되신 저희 의뢰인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범석입니다. 오늘도 구제받으신 저희 의뢰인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저희 의뢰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면허가 언제 풀리신다고 하셨죠?
12월 9일이요.
지금 날짜가 한 한 달 정도는 남은 것 같네요.
네, 한 달이요.
그 적발 당시의 상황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일하는 곳에서 간단하게 지인들이랑 술을 한잔하고 가까운 거리라서 차를 가져가서 거기서 주차를 하는데 거기서 경찰이 오셔서 음주 단속을 하시더라고요.
잠깐 주차하는 과정에서.
네. 네.
설마 거기서 단속을 할 거라는 생각은 못 하셨던 건가요?
전혀 못했지요. 네.
적발 당시에 혹시 주변에 이런 음주운전 적발 사실을 알리거나 한 경우가 있나요?
알렸죠. 왜냐면 그들도 음주운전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또 단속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고 하지 말라고 알렸죠.
주의 차원에서 일단은 얘기를 했고, 뭐 이제 주변에서 왜 그랬냐, 좀 조심하지 그랬냐, 왜 뭐 이런 얘기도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많이 들었죠. 네.
일단은 지금 면허가 필요하신 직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이제 구체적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떤 일을 하시는지 대충이라도 좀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작게 샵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제 운영을 하면서 뭐 재료를 구매하러 가야 된다거나 아니면 관련 서류를 떼러 뭐 관공서를 가야 된다거나 뭐 택배 발송을 해야 된다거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또 세미나 같은 것도 들어야 되는데 장거리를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만큼 샵을 비워야 되는데 운전을 해서 가면 짧게 갔다 올 수 있는 거리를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다 보니 오래 시간이 걸리고 그러면서 샵을 또 오래 비워놔야 되고 그러면서 업무에 지장이 많죠. 그래서 꼭 필요했었죠, 저는.
그래서 적발된 날짜가 대충 언제셨던 거죠?
7월이요. 7월 3일. 네.
지금 이제 행정심판위원회가 아마 그 코로나 때문에 조금 지연이 된 것 같아요.
보통은 한 2개월 정도면 끝나는데 한 3개월 정도는 걸린 것 같아요. 12월 9일부터 이제 운전이 가능하시고, 구제 받으셨을 때 되게 기쁘셨을 건데, 물론 이제 기쁘다고 하는 것은 개인적인 감정입니다. 뭐 저희가 범법 행위를 해가지고 뭐 잘 됐다 이런 게 아니고, 근데 이제 그때 뭐 구제 받으셨던 것들을 다른 분들께 혹시 이야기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나요?
저는 알려줬죠. 왜냐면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혹시나 저같이 이제 그때 실수로 가볍게 생각을 해서 될 수도 있으니까 음주운전을 하지 말라고 우선은 알려줬고, 피치 못한 사정에 의해서 그렇게 됐을 때 이런 행정심판이란 제도가 있더라. 그래서 그건 알아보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해줬죠. 네.
그 주변에서 이런 행정심판 제도가 있는 거를 아시는 분이 혹시 계셨어요?
어느 누구도 모르고 있더라고요.
단 한 사람도.
제 주변에서는. 네.
대부분 이 행정심판 제도가 있는 것 자체를 모르시거든요. 국가가 이런 제도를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국가는 이런 제도를 알려줄 의무가 없습니다. 스스로 알아보지 않는 이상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구제를 받을 수 있다면은 어떤 부분을 통해서 구제를 받을 거고 어떤 제도가 있는지 정도는 알아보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 면허 구제 제도도 결국엔 국가가 만드는 제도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사람은 좀 실수할 수 있거든요. 물론 그게 두세 번 반복되다 보면 정말 이렇게 구제가 되면 안 되지만 저같이 가벼운 실수, 그다음 크게 뉘우치고 있기 때문에 또 한 번 기회를 주는 거는 맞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오해를 하지 마실 거는 경미한 사고나 억울한 사연에 있어서만 구제의 기회를 주는 거지, 뭐 사망사고나 이런 거는 구제 자체가 안 되거든요. 여기 저는 항상 말씀드리듯이 경중을 나눠서 봐야 된다. 억울한 경우와 그 다음에 이제 누가 봐도 저건 안 된다라고 하는 경우, 그런 경우들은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또 같이 협력을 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는데, 모두다행정사에 혹시라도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그거 듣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구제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게 됐을 때 이런 게 있구나라는 것도 알았고, 그럼 어디에다 의뢰를 해야 되는지를 알아봤을 때 모두다행정사가 되게 신뢰가 되게 많이 됐어요. 그래서 결국은 의뢰를 해서 좋은 결과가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너무너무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국가 차원에서도 이런 제도가 있다라는 거가 너무너무 좋고, 앞으로 계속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항상 하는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 작성하고 이 자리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은 구제가 됐지만 다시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담아 서약서를 작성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걸 작성하는 이유는 다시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겠다는 바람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음주운전 근절서약. 본인은 음주운전을 저지른 범법자이나 면허 구제를 받아 다시 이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음주운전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이에 서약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조작이 아님을 입증하기 위해서 실제로 면허 구제를 받은 문자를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자는 1년 면허 취소를 110일 정지로 구제를 받을 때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오는 문자입니다. 실제 구제가 되셨음을 인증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고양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금 양주에서 내려왔고요. 두 번째로 저희 구제 받으신 의뢰인 인터뷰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소개하는 저희 의뢰인은 요식업에 종사하시던 분인데 이제 한순간에 실수로 인해서 면허가 취소가 됐다가 다시 구제를 받으셔서 오늘 이 스터디 룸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직접 차를 운전하고 오셨습니다. 지금 운전하고 오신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언제 정도에 적발되셨던 거죠?
4월쯤 됐었어요.
그래요. 지금 11월이니까 엄청 오래된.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인터뷰를 한동안 진행을 못했기 때문에 조금 늦게 인터뷰가 진행된 감이 있습니다. 당시에 적발됐을 때 상황을 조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11시에서 12시쯤에 식사를 하면서 그냥 한 병 정도 이제 같이 간단하게 술을 마셨는데 집에 이제 여자친구를 데려다 주려고 내비를 불렀는데 여자친구가 술을 되게 못 마셔가지고 한두 잔 마시면 그냥 아예 취해버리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1시간, 2시간 불렀는데 잡힌 것도 한 20분 후에 그냥 끊겨버리고 계속 그런 게 반복돼서 새벽 3시까지 계속 기다렸습니다. 근데 안 답답하셨겠어요. 네, 근데 되지 않아서 제 스스로 좀 괜찮다고 느껴가지고 네, 그래서 되게 이 정도면은 괜찮을까 해서 인터넷에 소주 해독되는 시간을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사람마다 다른다고 하면 3시간 정도면 보통 괜찮을 수 있다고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거기서 여자친구 집까지는 되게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거기서 데려다주고 거기서 또 대리를 또 불렀는데 거기서는 이제 시간이 또 늦어지니까 아예 응답이 없어서 집까지 그냥 운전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주차장 쪽에서 이제 적발이 됐어요.
그때 그 주차장 누가 신고를 한 건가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면허 구제에 있어서 뭐 신고로 적발됐냐 아니면 뭐 단속에 적발됐냐 이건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사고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사고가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힘든 부분들은 있을 수가 있다. 그 점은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제 구사일생으로 지금 구제가 됐어요.
예.
네, 여기까지 오시는데 운전하고 오셨고, 지금 기분은 어떠세요?
예.
<laughs>
지금 기분보다 그때 딱 연락을 받았을 때, 예, 좀 염치 없지만 좀 좋았습니다.
구제가 됐다는 연락.
예.
네, 솔직한 심정입니다.
예. 염치 없지만 좋았다. 예. 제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예, 운전을 하지 못하면 좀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연락을 받았을 때는 솔직히 기분이 좀 되게 좋았습니다.
살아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요식업에 일하시는 분들이 대개 막 4시, 5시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러면 이때 택시도 없고 잡기도 힘들어요. 또 뭐 대리운전 기사를 매번 불러갈 수도 없는 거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죠. 요식업이 퇴근 시간이.
네, 정해지지가 않아서. 예.
또 이제 손님이 또 한 잔 주면은 또 받아 먹어야 되고,
예, 그래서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단골들이 오면 또 이제 주시는데
<laughs> 맞습니다.
저는 그 술 못합니다 이럴 수도 없는 거고, 하다가 이제 한두 잔 하고 또 식당 직원들하고도 또 기분 좋게 한두 잔 할 때도 있고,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맞습니다.
왜 이렇게 잘 아냐면 제가 요식업을 하다가 망해봐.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 다시 원래 했던 일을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다시 하려고 하는데 상황이 제가 하던 일 쪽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지금은 그래도 아무 일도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꼭 다시 요식업으로 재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많이 힘드실 텐데 모든 요식업 종사자분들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변에서 이 제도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 혹시 있었나요? 친구?
아니요, 주변엔 아무도 없었어요. 예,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아시는 분들이 없다 보니까 이걸 모르면은 90일이 넘어가 버리면 신청을 못 합니다. 음주운전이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국가에서 마련한 제도 아닙니까? 구제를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시간을 넘기면 못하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행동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윤창호법이라는 걸 알고 계시죠?
예, 제가 그 당시에 검색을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온 말이 윤창호법이었어요.
그 인터넷에 보면은 윤창호법 때문에 구제가 안 될 거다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혹시 보신 적 있나요?
네, 그런 글들 때문에 아예 신청을 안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했었고, 여러 군데를 알아봤는데 좀 부정적인 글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어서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윤창호법 때문에 안 된다, 하지 마라. 근데 실제로 구제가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런 벌금을 좀 올려서 사람들에게 좀 경각심을 좀 일깨워서 애초에 음주운전 자체를 좀 줄이는 효과를 좀 가지기 위해서 올린 것 같습니다. 구제 이런 거랑은 좀 관련이 없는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실제로 구제가 되신 걸 실제로 확인을 하셨으니까. 그렇습니다. 윤창호법이라고 하는 건 애초에 예방에 대한 목적이 있는 거지 면허 구제하고는 사실 큰 관계는 없습니다. 물론 윤창호법이 생기고 면허 구제율이 조금 낮아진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정부 기조도 거길 따라가야 되니까 당연한 겁니다. 그렇다고 구제를 아예 안 시켜주겠다는 건 아니거든요. 보세요. 윤창호법 이후에 4월 달에 적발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윤창호법은 작년 6월이었고요. 그 뒤에 구제되신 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정도는 알아보시고 지혜롭게 판단을 하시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혹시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그 면허 취소를 처음 받았을 때, 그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참 참담한 심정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구제라는 제도가 있다는 거에 감사했고, 또 이런 법은 좀 염치 없지만 좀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꼭 필요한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참 여러 군데 문의를 해봤는데 모두다행정사에서 가장 친절하고 정확하고 빠르게 저에게 피드백을 해주셨고, 어떠하게 진행을 되는 점이라든지 뭐 기간이라든지 필요한 것들이라든지 다 너무 잘 설명해 주셔서 이러면 안 되지만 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네, 제 마음에 좀 짐을 좀 덜어주셨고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셨고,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저를 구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 의뢰인의 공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끝까지 함께 하는 것이 저희 모두다 행정사의 가장 큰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든 안 되든요. 네. 그 같이 가는 길이 큰 도움이 분명히 되셨을 거예요. 네, 지금부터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적는 이유는 정말 다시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기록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를 한번 읽으시면서 의지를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음주운전 근절 서약. 본인은 음주운전을 저지른 범죄자이나 면허 구제를 받아 다시 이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음주운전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이에 서약합니다.
네, 잘 작성해 주셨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진짜로 구제가 된 건지 아니면 정말 배우를 써가지고 이 자리에서 인터뷰를 하는 건지를 보기 위해서 실제로 면허 구제가 되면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오는 문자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자는 면허 구제가 되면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오는 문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모든 촬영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음주운전 구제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구제를 받을 만한 부분이 있다면 시도를 해보시는 것이 다시 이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이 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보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어려우신 상황이 있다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다만 구제가 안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럴 때에는 다른 방법을 꼭 찾아보셔야 됩니다. 삶은 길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수많은 사람과 그 가족이 음주운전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음주운전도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한 범죄에는 중한 처벌을 주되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음주운전자도 한 가정의 가장이자 소중한 삶을 이어가야 하는 평범한 우리 이웃인 까닭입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